그냥 갔다 올게. 진짜 나 얼굴만 찍고 있는데.
나도 좀 안 되나?
아, 나 얼굴 찍고 싶어. Yes. 아빠 괜찮게 나온 것 같아. 근데 거울로 좀 편해.
찍을 때 편집 하기 유용하려고 멀리 있어요.
아니, 그거 안 되네.
그래서 편집 때문에
그래. 아니. 아니야, 괜찮아. 나 또 내가 줄게. 얼마야 동안? 왜 안 자신이 없어?
아자!
지금까지 찍은 거 내 얼굴밖에 없어, 아빠.
아이씨, 갈때 찍는
어, 이렇게 사람 한 명 나오는 거 특별 출연인가 이런 건?
거. 뒷
아, 좀 부끄럽다. 아, 이거 안심번호 해야 되네.
그 생각이 나는데.
뭐?
어떻게 하는 거야?
<laughs> 제대로 못 찍었어. <laughs> 제대로 못 찍었어. 이야.
찍어줄까?
응.
와, 또 먹어보는
아니, 진짜 생...
알았어. 나 편집할 거야.
우선 길게 찍어놔. 편집 아까
어, 이거 너무 김이 서렸어. <laughs> 방금. 아, 이거 그냥 그냥 아예 한 마리 통째로 이렇게 들어가네.
선생님들도 젊더라. 그렇게 계산해 주세요.
계산하세요.
<laughs> 아빠 그렇게.